코로나십구의 재확산으로 중국에 있는 글로벌 기업들의 공장 가동이 잇따라 중단되고 있는 가운데 테슬라 상하이 공장도 이틀 동안 가동이 중단됐다고 중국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중국 경제매체 금융계는 소식통을 인용해 테슬라 상하이 공장이 십육 일과 십칠 일 이틀 동안 가동이 중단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금융계는 테슬라 측이 공장 임직원과 협력업체들의 이유를 설명하지 않은 채 가동을 일시 중단 통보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테슬라는 그러나 공장의 가동 중단 여부에 대해 확인을 하지 않고 핵산 검사를 비롯한 중국 당국의 방역 요구에 적극 협력하면서 생산을 보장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중국 매체들은 전했습니다. 최근 중국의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창춘에 있는 이치 자동차 회사와 도요타, 아우디 등의 합작 회사들, 그리고 선전의 폭스콘 공장 등 감염 지역 내 상당수 공장들이 조업을 일시 중단했습니다.